어디를 가야 하지? 저쪽인가? 우와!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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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와, 듣기 싫어, 이거. 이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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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다. 피피피피피피피피피피. 어딨어? 됐나?
어떻게 유령들이 이렇게 겁이 많을 수 있지?
아, 이거 또 체력 깎일 텐데, 이따가. 여기 있네. 헐, 지 혼자가! 지 혼자가! 지 혼자가! 지 혼자가! 지 혼자가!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소인하고 뛸 수가 없어요. 됐네. Q 누르고. 저 어떻게 가? 어떻게 가? 어떻게 가? 어떻게 가? 어떻게 아, 빨리 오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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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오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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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AD 그만 좀 오라고! 아, 개느려 진심. 아, 진짜로. 네, 저 해마랑 같이 가야 돼요. 그래야 피가 안 달아요. 그냥 겁나 느려요. 왜? 오고 있나? 오고 있나, 해마? 어디 있는 건가, 해마? 옆에 있네.
내가 다시 배를 탈 수 있게 됐다니 이 은혜는 죽어도 잊지 않겠습니다.
서둘러 앨리스. 자, 이번엔 어떤 몬스터가 나올까요? 이번에도 그 투명한 애 나오는 것 같은데? 애만 나오네? 아니네. 오케이, 거머리 다 없앴음. 또 나왔네? 아, 아깝다. 아니, 왜 이쪽으로 온 거야? 와, 겨우 없앴다. 자, 해마야, 나와라!
천사들이라도 저런 겁쟁이들은.
오케이. 여기가 아주 바람이네. 우와! 어? 아, 뭔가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 해마, 같이 가야 되는데! 제발.
얘 쪽인가? 어디 쪽이야? 왜, 뭐 하고 있는 거야? 왜 안 가? 아니, 왜 안 가? 뭐 하는 거야? 길을 안내해줘. 가고 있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여기에 이벤트 있어? 아, 그런. 야! 아, 저쪽? 저걸 먹었어 했나? 야, 왜? 왜? 아, 존나 안 걸리네, 진심, 여기. 저것도 아까 해마가 안 와서 점프력이 없었던 건가?
그래, 그거야. 잘하고 있어. 이제 출항 준비가 머지않았다고.
그럼 뭐해, 금이빨을 못 먹었는데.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을 전한다, 앨리스. 부디 몸 조심하렴. 자, 제군들 모두 닻을 올리고 항해를 준비하라. 드넓은 대양이 우리 앞에 펼쳐져 있도다. 아, 바람이었어, 바람. 뭔가 몬스터 잡는 거는 좀 그럭저럭 하는 편인데 이렇게 미로 같은 거 나오면은 되게 헤매네요. 아니, 뭐 몇 번 죽었구나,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이쪽 아니네. 아! 아, 케이트 또 시간인가요? 그래서 점프 좀 해주고. 와, 에바야. 거대한 악몽. 저거만 나올 리가 없는데 몇 명 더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혼자인가? 에? 오케이. 됐다. 헐, 안 죽고 도망감. 아, 저 안에서 나왔구나, 내가. 저기? 모든 그림엔 그만의 사연이 있지. 때론 결말이 실망스러울 때도 있겠지만 가끔은 이해조차도 할 수 없을 때도 있어.
그보다 돼지 콧구녕 소리가 없어졌다. 이쪽에 있으려나? 없네. 오케이. 문어 아저씨? 징징이다! 징징씨 말 좀 해봐요! 말을 안 하네. 신사 숙녀 여러분, 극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참으로 기묘한 공연이군요. 이제 이따위 시시껄렁한 것들을 집어치우고 본격적인 공연을 시작해보자고. 그럼 내가 후덕치고 지루하기 짝이 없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 있을 거야. 운명 앞에서 칼과 왕관은 의미가 없다. 네 죽음은 모두 함께 춤을 추거든. 노동자, 변호사, 신부님, 아가씨, 죽음은 모두에게 자리를 주지. 죽음은 인생의 도처에서 예고 없이 찾아온다네. 누군가의 탓으로 돌리고 싶은 자들은 이를 사고라는 이름으로 변명하지. 불타기 죽기. 그 외에 또 다른 죽음이 있을까? 지하로 끝없이 이어지는 계단에서 굴러떨어져 죽는 건 어때? 누구도 상상하지 못하고 누구도 신경 쓰지 않는 죽음이지. 하지만 난 그런 하찮은 죽음을 위해서도 열심히 뛴다네. 죽음 뒤엔 자비로운 안식이 있기 때문이지. 그러니 두려워 말게, 친구들이여. 이제 모두 모여 만찬을 즐기도록 하게나! 자, 이제 식사 시간이야. 죽음만큼 공평한 것은 없지. 누구나 먹힐 권리는 있거든. 줄을 서시게나, 친구들이여. 서로 밀지는 말게나. 어차피 모두 다 먹히게 될 테니까 말이야. 이 악랄한 놈, 원더랜드는 부서지고 있는데. 잠깐, 난 네 조교 아니야, 앨리스. 난 그저 그 괴물에게서 내가 맡고 있는 원더랜드를 숨기려 한 것뿐이라고. 앨리스, 그럼 네 역할은 대체 뭐지? 졸병인가? 여왕인가? 진짜로 멍청한 거야? 아니 멍청한 척을 하고 있는 거야? 악몽열차다.
자막이 너무 빨라. 어떻게 된 거지? 입안이 피로 가득하잖아. 유모, 절 때린 그 깡패 자식은 어딨죠? 뒷문으로 내뺐어. 어디 가서 확 뒤져버렸으면 좋겠지만 말이야. 대체 뭐 때문에 그 자식이... 이곳 부류의 작자들이 다 그렇듯이 그냥 삥 뜯는 거지. 잭이 널 죽일 수도 있었어. 상관없어요. 근데 유모, 요새 화재와 뭔가 우리가 모르는 비밀이 있는 게 분명해요. 맙소사. 앨리스, 슬슬 잊을 때도 되지 않았니? 앨리스는 적어도 정신병원에... 제 과거는 죽어버렸어요. 모두들 저 때문에 죽었어요. 구할 수 있었는데. 너무 빨라. <laughs> 아마 영어로 하는 거라서 그럴걸요. 앨리스는 혼수 상태가 아닐 때 두 눈을 크게 뜨고 입을 헤 벌리곤 했지. 침을 흘리거나 비명을 지른 적도 있지만 대체될 만한 단어를 내뱉은 적은 없어. 그리고 누가 그애 아니랄까봐 앨리스는 깨어난 뒤에도 아, 자막이 너무 빠르다. 바퀴벌레처럼 넘쳐나는 좀도둑과 사기꾼들. 이곳의 아이들은 그 아줌마가 말하는 것 같은데? 먹히는 연약한 나비처럼 말이야. 그 전에 물어볼 게 더 있어요. 그땐 나도 어쩔 수가 없었단다. 너도 알겠지만 여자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니? 위트리스 부인에게서. 뭘 겁나 빨라. 이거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들었어요, 유모. 혹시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그 얘긴 제발 그만하자. 앨리스? 그래봤자 대신 내가 레드클리프 씨를... 아니, 뭐라는 거야? 아, 너무 빨라서 못 읽겠어. 난 속독 못한단 말이에요.
누구요?
앨리스 리델이에요.
아, 리델 양, 자네였군. 문을 열어줄 테니 어서 올라오게나.
이 오래된 두루마리에는 다양한 인물들이 먹물로 그려져 있어. 레드클리프 씨는 고대의 중국인들이 검댕, 램프기름, 젤라틴, 사향을 섞어서 먹물을 만들었다고 하더군. 이 인간도 아는 게 좀 있군 그래. 뭐죠? 여기 두 개의 사무라이 검들은 16세기에 제작된 것들이야. 흰 것은 메이토 카나타이고 다른 하나는 와카자시라고 하더라고. 내가 어떻게 그걸 아냐고? 레드클리프 씨가 그 말을.
왜 거기서 끝남?
중국제 도자기 중 선덕제 재위기간의 것들이 제일 가는 명품들이라고 레드클리프 씨가 알려준 적이 있어. 모양이나 색깔이나 장식이 환상적인 조화를 이룬다나.
발음 꼬임잼. 지키미님 5개 고맙습니다.
훔쳐간 제 토끼를.
그건 인사로 받아들이겠네. 그리고 이 인형은 화재 경위서도 이미 끝난 얘기이고 말일세. 그녀는 평소처럼 씩씩대며 날 찾아와 비난 섞인 어조로 내가 자신의 토끼 인형을 훔쳐갔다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늘어놨다.
조사한 바에 따르면 그녀의 가족은 사고사로 죽은 것이지만 그녀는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다. 지금까지 밝혀진 사실은 그녀가 키우던 고양이가 서재 램프를 쓰러뜨려 불이 났으며 그 불이 위층에 있던 그녀의 부모와 언니를 죽였다는 것이다. 언니인 엘리자베스는 방 안쪽에서 문을 걸어 잠근 채로 그녀는 램프를 쓰러뜨린 고양이가 계속 마음에 걸리는 것 같았다. 애초에 난 앨리스가 방화광이라는 의심을 하고 있었다. 한 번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그녀가 이 비극에서 차지한 비중이 훨씬 클 수 있다고 언급한 적도 있다. 너무 빨라.
인형은 어떻게 됐지? 잠깐, 도대체 뭐가 일어난 거야? 환각 증상이 날이 갈수록 선명해지고 있어. 이대로 가다간 이 악몽 속에서 갇혀버릴지도 몰라. 나가야 해. 세관과 모든 소지품들이 사라져버리고 먼지와 담배 냄새밖에 남지 않았군. 코로나의 보고서나 내 토끼인형도 없어. 망할 자식. 노숙자들을 막으려고 판자를 댄 걸 보니 집을 판 건 아니야. 어디론가 급히 내뺀 모양이군. 그나저나 이쪽으로 못 나가겠어. 요전에 어디서 뒷문을 본 것 같은데. 여기군. 어?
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 아프리카TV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